뽑기 하고 가세요.
엄마, 엄마, 나 쪼고 할래, 쪼고.
아우, 저거 맨날 꼴등만 나오잖아.
아, 할래, 할래.
알았어, 알았어. 대신에 딱 한 판만 하는 거야. 마음에 안 드는 거 나왔다고 또 뽑는다고 그러면 안 돼.
아, 알았어.
안녕하세요. <laughs> 얼마예요? 아, 네, 만 원이요. 만 원? 야, 그냥 하지 마.
아, 싫어, 할 거라고.
아, 진짜. 만 원이요? 네, 한 판 할게요. 여기요.
아, 일 등 하는 거 아니야?
오 등. 아, 봐봐. 오 등이잖아, 또. 여기 오 등 선물입니다.
어, 귀엽다.
백 원짜리를 만 원 주고 샀네.
아, 귀여워.
이게 귀엽다고? 마음에 든다고? 진짜?
어, 진짜 귀여운데? 엄마, 나 이거 엄마 가방에다 좀 넣어줘. 집에 가서 줘. 아, 피곤해.
아, 아우, 피곤해. 아, 야, 아까 네가 뽑은 거.
어, 그거 잠깐 저기다가 좀 넣어줘.
그러면 여기다 놓을 테니까 이따 꼭 챙겨. 알았지? 아우, 피곤해. 아우, 씻어야겠다.
아, 엄마, 엄마! 이거 나한테 제일 소중한 건데 왜 버려? 버리지 좀 마. 괜찮아.